안녕하세요 여러분, 곰시지가TV 곰팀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신논현역이죠. 신논현역 신분당선과 어, 구호선이 만나는 신논현역이 되겠습니다. 제가 나온 이곳은 지난번 양재역 사거리와 같이 이곳 신논현역도 어, 네 개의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좀 전에 보셨던 쉐이크쉑버거, 자, 미국 서부를 어, 대표하는, 아, 동부를 대표하는, 자, 미국 동부를 대표하는 쉐이크쉑버거가 있는, 자, 신논현역이 되겠고요. 아, 화면이 손이 시려서, 자, 쉑쉑버거, 자, 미국 동부를 대표하는 쉐이크쉑버거가 되겠고요. 아, 그 다음에 또 하나 유명한 버거 있죠. 미국 삼 대장 버거에 꼽히는 파이브가이즈가 이제 또 미국 동부를 대표하는 버거인데요. 파이브가이즈가 어, 강남점에 들어왔다는 얘기를 들은 것 같아서 그게 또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보려고 왔습니다. 자, 미국 동부를 대표하는 버거 쉐이크쉑 버거와 파이브가이즈가 있고, 자, 있는 저 노년, 아, 신논현역 저곳은 바로 강남구 역삼동이면서, 강남구 역삼동이면서요. 지금 이 반대편에 있는 교보타워가 있는 곳, 이곳은 서초구 서초동입니다. 자, 서초구 서초동, 어, 신논현역, 이렇게 사람이 항상 이렇게 많죠. 어, 많은 이곳 교보타워 앞에 또 이제 이번에는 미국 서부를 대표하는 슈퍼두퍼, 뭐 삼 대 버거까지 반열에 올라가지는 않았으나 미국 서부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를 대표하는 버거죠. 슈퍼두퍼. 많은 유튜버 분들이 여기서 먹방 촬영도 하시고 하신, 했는데, 자, 이 슈퍼두퍼가 자, 신논현역에 들어와서 오픈을 해서 또, 아, 이제 저는 또 부동산 관점으로, 부동산 관점으로 이것을 촬영 나왔습니다.
자, 슈퍼두퍼, 이거는 비에이치씨에서 어, 도입을 한 버거가 되겠고요. 비에이치씨에서 도입을 한 버거가 되겠고, 이제 파이브가이즈 같은 경우는 제가 듣기로는 어, 뭐 그룹에서, 어, 뭐 그룹에서 이제 도입을 하시는 걸로 어, 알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신논현역 이곳을 나와 있는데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건 서초구 서초동, 아까 보여드렸던 쉐이크쉑 버거와 파이브가이즈가 들어갈 만한 곳, 그쪽은 미국 동부의 유명한 버거답게 어, 강남역 사거리, 신논현역 사거리를 기준으로 동쪽으로 이-, 있습니다. 그쪽에 들어가는, 동부를 들어가는 쉐이크쉑 버거, 파이브가이즈, 아, 이쪽은 강남구 역삼동이 되겠고요. 지금 앞쪽으로 가고 있는 저곳은 이제 서초구 반포동이 되겠습니다. 서초구 반포동. 그리고 대각선에 보이는 저, 어, 벌꿀 모양, 벌꿀 모양 건물, 저곳은 바로 강남구 논현동이 되겠습니다. 이게 네 개 동을 걸치고 있는 이곳인데요. 지금 교보타워로 유명한 신논현역, 이곳은 지금 이제, 음, 어, 평당 전용 면적당, 어, 임대료, 어, 지난번 시간에 만들, 만, 말씀드렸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전용 면적당 임대료 엔오씨, 엔오씨가 대로변에 보이는 대형 건물들은 엄청 비싸지만, 어, 이면에, 이면의 도로들 평균 약 삼십만 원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언제나 이렇게 차가 밀리고 유동인구가 많은 곳, 이곳이 신논현역이 되겠죠. 엠지세대들이 항상 끊이지 않고, 어, 왔다 갔다 하는 이곳이 바로, 어, 신논현역이 되겠습니다. 이런 곳에 이제 햄버거집들, 수제버거들, 어, 수제버거들이 들어온 거죠. 아, 저 맞은편에 굿스터프 이틀리도 보이네요. 자, 저거는 뭐 미국 대통령이 즐겨 먹었던 버거로 또 유명했던 뭐 그런 버거가 되겠고요. 자, 굿스터프 이, 이, 저런 것도 보이고, 이제 이런 버거들을, 수제버거집들이 왜 이쪽으로 들어오는지, 이제 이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죠? 여러분, 우리는 부동산 관점에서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자, 이곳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면은 전용 면적 땅 임대료, 평당 임대료 엔오씨가 약 삼십만 원 정도, 평균 삼십만 원 정도 수준인데, 지금 촬영하는 날짜 일월 이십육일 날짜 네이버 부동산을 참조한 자료입니다. 요 화면을 보시고, 이 금액은, 어, 여러분이 보시는 시점과 달라지고 언제든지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금액은 항상 여러분이, 어, 보시는 시점 그 당시 기준을 따라야 합니다. 어, 지금 제가 보여드린 자료는 제가 보는 시점에 따라 나온 자료로서 여러분 자료가 좀 현재 여러분이 알고 보시는 이 영상을 보실 때와는 다를 수 있음을 항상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엠지 세대들이 많이 있는 이 신논현역, 이곳에 지금 수제버거 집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한국의 버거 시장은 엄청난 성장세를 거뒀죠. 코로나 이후를 맞으면서 엄청난 성장세를 거뒀습니다. 자, 이거는 작년 이천이십이 년도 팔월 달에 리맥스 리테일 팀에서 강의를 했던 내용 일부를 발췌한 것인데요. 아, 저도 속해 있는 팀이고 리테일 팀에서, 리맥스 리테일 팀에서 강의했던 내용입니다. 버거 시장이 이렇게 활성화되고 있고 지금 규모가, 어, 버거 시장 규모가 엄청 커지면서 이제 버거 매장들이 국내 토종 브랜드 뭐 이제 롯데리아라든 버거킹 뭐 이런 매장들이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사실상은 예, 경쟁이 심화되다 보니까 매장들은 수는 줄어들고 온라인 판매랑 배달이 많이 성행하게 됐죠. 자, 그런 위치에 가, 그런 상황인 가운데 수제버거 시장, 수제버거 시장이 들어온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제 코로나로 집에 있으면서 많은 분들이 음식을 주문을 하는데, 한 여러분들 주문할 때 보시면 최소 금액, 최소 주문 금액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최소 주문 금액이 있고 한 개를 시키면 배달비가 또 비싸죠. 아, 이런 부분들이 이제 불편하될 때 어차피 시킬 거 그럼 좋은 거 먹자, 가성비 넘치는 거 먹자. 자, 일 인, 일 인 식당, 일 인 식당, 예, 나홀로 외식 이제 이런 게 많이 늘어나면서 이제 프리미엄급 버거들이 들어오기 시작한 겁니다. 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먹을 때 좋은 걸 먹고, 지금 이 또 한국에 진출한 슈퍼두퍼 같이, 어, 저런 것도 오픈하자마자 아, 많은 유튜버들께서 먹방을 찍은, 어, 그런 버거가 되겠고, 자, 슈퍼두퍼가 지금 새롭게 오픈을 하면서, 어, 새롭게 오픈을 하면서 지금 자, 또 프리미엄 버거 시장, 아, 수제버거 시장 다시, 어, 뜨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또 신논현역에서 역삼동 쪽, 역삼동 쪽 이면에 먹자 골목으로 가는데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역 주변에 가까울수록 엔오씨는 올라가고, 엔오씨는 올라가고 이제 그런 부분이 생기는데, 어, 대로변의 대형 건물들은, 어, 이면 엔오씨의 약 세 배 정도 수준. 잠시 촬영 멈추겠습니다. 아, 예, 잠시 촬영을 멈췄습니다. 지금, 어, 가게에서 틀어놓은 노래 때문에 또 저작권 얘기가 막 나오고 그래서 편집할 때 상당히 번거롭기 때문에 잠시 촬영을 멈춘 점 양해해 주시고요. 자, 이런 곳도 좋네요. 프레임, 음, 이것도 재작년에 이 건물을 그 리모델링 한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요. 저희, 음, 여기서 봤을 때 상당히 깔끔하고 높은 층고에 통유리로, 어, 아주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갖고 있는, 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갖고 있는 이제 스토어가 되겠네요. 판매점이 되겠고요. 자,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이제 여러분들도 보시면 저런 곳에서는 좀 파는 음식이 저런 데서 먹으면 좀 괜찮지 않나? 어, 이런 분위기도 좋고, 어, 맛도 좋으면 금상첨화겠죠? 자, 그런 식으로 지금 이제 프리미엄급들이, 어, 프리미엄급들이 이제 수제버거 시장이 많이 나왔고, 여기 윙스탑, 윙스탑, 음, 들어와 있는데요. 자, 요거이도 이제 치킨, 윙, 봉 요런 것만 파는, 아, 그런 것이죠. 윙스탑. 상당히, 어, 미국 시장에서 상당히 유명한 치킨집입니다. 자, 윙스탑, 윙스탑의 모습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자, 자, 이런 미국 브랜드, 미국 브랜드 외식업계가, 외식업종이 지금 강남으로 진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진출을 일 순위로 두는 구-, 구역이, 어, 강남역이 신논현역과 이제 한남역, 한남점, 한남점이 또 많은 인기가 있죠. 한강진역에서, 어, 이태원역으로 가는 곳, 이곳으로 많은 인기를, 어, 많이 찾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신논현역 이면을 돌아보고 있는데 역시 주말 토요일날 오후 사람이 많이 있죠. 어, 이렇게 사람이 많았던 많은 모습을, 이런 곳을 찾을 수밖에 없죠. 임대료가 비싸더라도, 임대료가 비싸더라도 자, 메인 상권으로 들어가는 것이 업소한테는 훨씬 더, 어, 이득이 되겠습니다. 제가 홍대, 홍대 촬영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홍대 이면은 공실이 수두룩합니다. 지금 그러나 메인 상권은 자리가 없습니다. 자, 여기 버거집이 계속 이렇게 많이 보이는데요. 이면으로 오니 또 이제 수제버거집들이 이렇게 많이 보입니다. 수제버거집들이 이렇게 많이 보이죠? 자, 이렇게 프리미엄 수제버거집들이 많이 보이는 거. 어, 요새 지금 리테일 시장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어, 활성화되기 시작한 시장입니다. 프리미엄 수제버거집. 아, 올해도, 어, 역시 이런 활성화는 계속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제 기존 기업들의 서브 브랜드들이, 어, 진출을 많이 하려는, 어, 이런 움직임이 있습니다. 서브 브랜드로 진출하려는 움직임이 많습니다. 자, 오늘 또 촬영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여러 가지, 어, 환경 속에서 변화하고 있는 리테일 시장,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 아, 간단하게 요약해 드리면은, 아, 중심 상권으로 가라. 중심 상권으로 가라. 어, 투자를 한 만큼, 어, 매출이 오른다. 투자한 만큼 매출이 나옵니다.
중심 상권에서 어, 어떤 업종을 선택할지는 그 상권에 따라야 되니까 그것은 따로 어, 분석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토요일 날도 여러분과 함께 있고요. 자, 강남역 이면 모습 보여드리면서 프리미엄 버거들이 지금 이면 상-, 쪽 강남역 메인 상권대로, 메인 상권으로 들어오고 있다. 이런 모습들, 어, 알려드리면서 오늘 곰시지가TV, 곰시지가티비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자, 언제나 항상, 항상 곰시지가TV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